안녕하세요. 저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인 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 하다못해 어린 아이들도 용돈을 받으면 좋아하죠. 그렇다면 이 돈이란 건 도대체 무엇일까요? 돈은 다른 말로 화폐라고도 하죠. 누군가는 오늘 아침 캔커피를 살 수 있었던 천원짜리 지폐를, 아이 학원비를 결제할 때 쓴 신용카드를, 집에 모셔둔 금폐물을, 작년에 산 이십사 평 아파트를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마다 생각하는 것이 다르지만 결국 이 모든 것들은 다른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수단이 된다는 공통점이 있지요. 이 세상에는 돈을 사랑하는 사람도 돈을 증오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돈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지요. 그래서 돈에 대해 이렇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돈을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그 시작을 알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천 년 전서부터 지금까지 여러 가지 모습으로 진화해온 화폐를 지금부터 쭉 훑어볼게요. 인류가 사냥과 채집을 하며 살아가던 시대에는 돈이 없었습니다. 정확히는 생산물을 물물거래했다고 알려지고 있지요. 이때 서로 필요한 물건을 거래하는 행동은 아주 위험하고 번거로웠습니다. 나는 가죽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과일과 교환하고 싶은데 과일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죽을 원하는 사람을 찾아야 했지요. 이렇게 상대방을 어렵게 찾아도 물건의 값어치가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서로 생각이 달랐기 때문에 긴, 아주 긴 협상 기간을 거쳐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주로 쓰이던 암묵적 거래를 살펴볼까요? 물건을 거래하고자 하는 사람은 서로 일단 만나지 않습니다. 그는 팔려는 물건을 가져와서 커버를 덮어놓고는 사라지죠. 그 뒤에 다른 사람이 와서는 교환하려는 물건을 그 앞에 놓아두고 사라져 버립니다. 거래를 원하는 거지요. 이후에 원래 물건을 놓은 사람이 와서는 앞에 놓인 물건을 확인하고 가져가면 거래는 성립합니다. 만약 거래에 불만이 있다면 자신의 물건을 조금 덜어내는 형식으로 다시 거래를 시작하게 되죠. 이 물물 교환 방식은 완료하기까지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다가 물건이 상하거나 도둑맞기라도 하면 왕창 손해를 보게 되겠지요. 그러나 다행히도 이렇게 불편한 방식의 물물거래는 그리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가치를 인정하는 화폐란 것이 나왔기 때문이지요. 이게 바로 돈입니다. 이런 물건들은 상하거나 썩지 않았기 때문에 화폐의 기능을 수행하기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원 전에나 썼을 법한 조개 껍데기가 이십 세기에도 사용이 되었다고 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안녕!